밤에 많이 먹으면 안 돼.
안녕하세요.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. 고려아연 주총표 대결 쟁점 오른 집중투표제, 매일경제 오대석 기자입니다. 조회수 한 건이고요. 그러나 고려아연은 정관의 집중투표제를 배제하는 규정이 있다. 즉 정관에서 다르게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면이란 조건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다. 이 경우 집중투표와 관계없는 이사 선임을 요청하려면 우선 이번 임시주총에서 정관 개정이 통과된 뒤에 주총을 재차 소집해 이 주주총회에 최소 육 주 전까지 집중투표제를 청구해야 한다는 것이 엠비케이 영풍 측의 주장입니다. 심은지 한국경제 기자입니다. 검단신도시 파밀리에 육백육십구 가구 공급. 단지 바로 앞 수변공원 계획 부지가 있는데요. 다수의 근린공원 계획으로 둘러싸였습니다. 초등학교의 유치원도 단지 앞에 조성되죠. 주변 상업지구 등을 중심으로 학원가까지 들어섭니다. 단지 주변에는 검단신도시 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이 내년 오월 개통 목표로 건설되고 있습니다. 또 수도권 광역급 저택열도 지티엑스-D 노선이 개통되면 서울 강남까지 삼십 분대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서울 지하철 이 호선 마전역과도 인접해 있죠. 류은혁 한국경제 기자입니다.
리아야, 어느 정도 그만 보고 이제 엄마, 리아야, 네 중학교 서류 빨리 떼서 너한테 보내야 해.
임원 블록딜 패닉 루닛 조회수 두 건. 루닛 경영진은 블록딜로 삼십팔만 삼백삼십사 주를 미국 운용사에 넘겼습니다.
중학교 서류 떼야 되니까 슬슬 줘, 엄마.
주당 매도 단가는 칠만 칠천구백삼십사 원으로 약 사백억 원에 삼백억 원에 달하는 규모다. 대출 상환 목적으로 파악된다. 루닛은 지난해 십일월 이천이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유상증자 단행했는데
노트북 주라고.
노트북!
당시 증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주식담보대출을 받은 일부 경영진 지분을 판 것으로 풀이됩니다. 연 구 점 팔 퍼센트 대출 이자율은 지난 팔월 중도금 미상환에 따라 십사 점 팔 퍼센트로 치솟아 상환 부담이 커졌죠.
가져가지.
잘 관리해봐.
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, 나는.
그러니까.
강현우 한국경제기자입니다. 저축은행 사태 십 년 만 엠앤에이 큰 장 열리나? 라온저축은행은 최대 주주 지분율 육십 퍼센트의 운영훈 대표의 보유주식 전체 사십팔만 주를 코스닥 시장 상장사인 베셀에 약 육백팔십, 육십팔억 원을 받고 매도했는데요. 변수는 금융위원회 대주주 적격성 심사입니다. 베셀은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업체로 주요 고객인 중국 측 물량이 줄면서 구월 말 기준 자본 잠식 상태인데요. 금융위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면 라온저축은행은 새로운 주주를 찾아야죠. 조윤희 매일경제 기자입니다. 고려아연 이사 최대 열아홉 명 추진, 주가 백십만 원 회복. 고려아연 임시주총은 다음 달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서울 중구 로얄 호텔 서울에서 열리는데요.
리아야,
엠비케이와 영풍이 보유한 지분은 발행 주식수 기준 사십 점 구칠 퍼센트, 의결권 기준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.
너 이러는 거 진짜 아니야. 어? 왜 복도에 쓰레기들.
최 회장 측은 최 회장 일가 우군을 포함하면 삼십삼 점 팔구 퍼센트 수준으로 집계되죠.
지금 엄마 지금 쓰레기들 버리고
양측의 지분율 격차가 칠 점 공팔 퍼센트포인트까지 늘어났습니다.
그걸 와서 또 맛있지.
한편 이날 고려아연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 십일 점 이영 퍼센트 오른 백십만 이천 원에 거래 마감했죠. 김영건 파이낸셜 뉴스 기자입니다. 상대원 이 구역 사업 중단 위기, 분당 전세대란 오나?
문제는 이 구역이 분당 재건축 사업의 이슈를 담당할 예정지라는 점이다. 국토부는 일 기 신도시 선도지구를 이천이십칠 년 착공해 이천삼십 년까지 입주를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상태인데요.
야, 썼어, 슈야? 뒤에 갖고 나와. 원래 자리로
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주 수요는 인근 지역 주택정비사업 물량 등을 공급하면 충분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까먹고 자면 안 돼.
실제로 성남 구도심 삼대원 이 구역 재개발 아파트 오천백 가구와 상성구역 재개발 아파트 삼천오백 가구, 리모델링하는 느티마을 삼, 사 단지 천구백 가구와 무지개마을 육백 가구의 입주가 이천이십칠 년 시작될 예정입니다.
선생님 가서 자주 오겠다, 얘. 손이 전화니까 오늘 나와서 가지고 와.
알파균의 경제뉴스.